네, 반갑습니다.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를 합니다. 추세 매매. 그래서 진입 자체는 단타로 진입을 하더라도 어떤 추세를, 특정의 추세를 깨지 않, 않는다면 홀딩하는 관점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. 예, 제가 그 계속 뭐 마이크로를 막 삼십 계약, 오십 계약 막 이렇게 하고, 어 뭐 골드나 오일 뭐 이런 면, 이런 것도 뭐 일곱 계약, 여덟 계약, 열두 계약, 가스 이십 계약 막 이렇게 하니까 사실상 여러분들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포지션에 비해 너무 과중, 과평가되어 있는 어떤 그런 기준으로 제가 매매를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삼천만 원으로, 예, 예, 평가총액을 삼천만 원으로 맞춰놓고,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부터 다시 시작을 하기로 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게 일억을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서 재밌게 매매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요. 그런 내용입니다. 일 분 이십 초 남았는데, 아, 잠깐만. 아, 분봉 그래. 열심히 올라가봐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봉 바뀌고 슈팅구. 아, 내려오지 말고 올라가, 올라가. 얌마! 올라가, 임마! 올라가라고! 올라가라고! 잠깐만요. 여기 좀 막아놓을게요. 여기. 여기를 좀 선을 이렇게 좀 두껍게, 더블 클릭이 돼. 선을 미친 듯이 두껍게 막아, 막아버려. 막아버려. 내려오지 마. 막아버려. 막아버려. 내려오지 마. 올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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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버려. 올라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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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공구리 이빠이 쳐놨다. 너네 여기 못 내려온다. 차트가 없다. 거기는. 그 밑으로는 차트가 없어요. 올라, 올라가야 돼요. 그냥. 내리, 내려가는 길이 없어. 제가 잘 막아놨어요. 막아놨으니까 이제 저 밑으로는 안 내려올 것 같고, 예, 다시 올라가죠. 올라가야죠. 제가 요거 콘크리트 이빠이 쳐놨기 때문에 요거 이거 밑으로 이제 안 내려온다. 안 보이죠, 여기서. 올라가죠. 그렇죠. 예. 내가 매수를 잡았는데 네가 어떻게 떨어져? 저렇게 단단하게 쳐놨는데, 공구리를, 공구리를 저렇게 단단하게 쳐놨는데 네가 어떻게 내려가? <laughs> 자, 이게 공구리 기법입니다. 공구리 기법. 여러분들 잘 보셨죠? 음, 내려가지 말라고 그냥 갔다가 선을 갖다 때려버리면 애가 못 내려옵니다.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어디야? 야, 잠깐만. 어디가? 가지마! 가지마! 막아버려. 야, 잠깐만. 올라가 한 번 더. 올라가, 올라가. 아이씨, 체결됐어. 자, 여러분들 오늘 수익 천불. <clears throat> 자, 고생들 많으셨고요. <clears throat> 저는 또 내일 어 와서 또 기가 막힌 또 타점을 또 선사를 해드려야겠죠. 예, 오늘 그 삼천만 원으로 출발한 계좌는 삼천백사십이만 사천팔백사십사 원. 예, 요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. 내일 뵙겠습니다. 내일 오셔야 돼요. 제발. 슈바! <laughs> 아니, 이걸 어떻게 안 해?